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랑 슈펜 구름백 한번 비교해보려고 하거든요. 코스 구름백이 엄청 유행한 후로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 구름백 스타일로 퀼팅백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슈펜이 제일 비슷하고 그리고 가격도 코스 대신 살만한 것 같아갖고 슈펜이랑 비교해봤거든요. 작년 팝업 때부터 사서 쭉 들고 다녀보니까 진짜 괜찮은 가방 같고 올해도 제 생각에는 쭉 잘 될 것 같아서 다른 디자인도 사서 한번 비교해봤고요. 코스 것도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었는데 가격을 계속 야금야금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여전히 구하기 어려운 이 메신저 같은 경우에는 resell가 주고 사는 것보다 거의 비슷하게 나온 슈펜 거 사는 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 실버 미니 사이즈는 코스에는 없는데 또 슈펜에는 있거든요. 이런 것도 슈펜에서 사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비교 영상 준비해봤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꼭 구독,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릴게요. 처음으로 비교할 건 이 마이크로 사이즈고요. 초미니라고도 하는 가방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거든요. 코스는 정가가 69,000원이고요. 슈펜은 29,900원이니까 2배 이상 가격 차이가 나거든요. 그런데 코스가 지금 물건이 없어서 resell가가 많이 붙어서 이거는 10만원 이상이 돼야 살 수 있고, 슈펜은 또 할인할 때가 많아갖고 정가보다 싸게 판매할 때가 많거든요. 가격 생각하면 슈펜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 이 모양 자체가 약간 달라 보이는데요. 코스는 이 밑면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굴려져 있고 슈펜은 이 밑면 양쪽이 각이 져서 약간 더 직사각형 모양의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 손잡이 공간도 코스보다 슈펜이 조금 더 여유 있어서 두꺼운 옷 입고 이렇게 팔에 낄 때는 이 슈펜이 더 조금 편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은 슈펜이 조금 더 두껍고요. 지퍼 부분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자세히 보면 아주 약간 다르기는 한데 거의 비슷해 보이고요. 코스 지퍼 천 부분은 그냥 회색 원단인데 슈펜 거는 은색 원단이거든요. 약간 메탈사가 들어가서 좀 반짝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 이 지퍼 맞물리는 부분 모양은 좀 다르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 슈펜은 초미니 사이즈에 크로스끈이 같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양쪽에 보면은 이렇게 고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체인을 달아서 크로스로도 매라고 넣어준 것 같거든요. 이게 미니백이라 이렇게 크로스로 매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메탈이라 그렇게 가볍진 않거든요. 그리고 안쪽은 코스는 따로 지퍼 주머니 같은 건 없고 이렇게 코스 택이 달려있고요. 슈펜은 따로 브랜드 택 같은 건 없는데 안에 지퍼 주머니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초미니 사이즈 비교했을 때 슈펜이 코스랑 다른 점이 이 전체적인 형태가 약간 각졌다는 거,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이 약간 긴 거, 여기 양쪽 고리가 있어서 크로스로 둘 수 있다는 거, 안에 지퍼 주머니가 있는 거, 이게 크게 다른 점 같고요. 그리고 이 실버 색상 비교했을 때 제일 다른 게 이 소재감이거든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느껴지시나요? 멀리서 보면은 별로 차이 없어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좀 보이거든요. 코스는 바스락거리지 않고 약간 좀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고요. 슈펜은 약간 얇으면서 이 원단 자체에 구김이 있는 그런 재질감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거는 그 껌종이 <laughs> 같은 그런 느낌도 나갖고 그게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이 실버 질감은 이렇게 다르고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코스가 좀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가격 차이 생각하면 10배를 주고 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꼭 내가 코스를 사야겠다 이게 아니면은 이 슈펜으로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비교할 건 미니 사이즈고요. 이게 코스 미니 사이즈고 이게 슈펜 미니 사이즈거든요. 이건 제가 팝업 가서 사온 미니 사이즈고요. 딱 봐도 얘가 좀 작거든요. 이 실버색이 나름 최근에 나온 것 같아요. 제일 작은 사이즈랑 비교하면 사이즈 차이는 이 정도 나거든요. 질감은 똑같고요. 크기는 이 정도 차이 나고, 그리고 이거 실버 산 게 코스에는 이 사이즈 실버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산 것도 있거든요. 두 개 비교하면 사이즈 크기는 이 정도 나고요. 코스가 전체적인 사이즈도 조금 더 크고 줄 길이도 약간 더 길어요. 같은 색이 아니라서 완벽하게 비교는 안 돼도 나름 느낌이 비슷한 건 보이시죠? 이 퀼팅 간격이나 이 쪼글거리는 정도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초미니 사이즈랑 다르게 밑단 굴려지는 것도 거의 비슷하고 끈 두께도 거의 비슷하고요. 지퍼 모양도 거의 비슷하고 이 지퍼 맞물리는 모양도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열어보면 코스는 이렇게 크게 택이 들어가 있고 지퍼 주머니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슈펜은 택이 없고 지퍼 주머니도 없어요. 오픈형으로 된 주머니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슈펜을 몇 개 사보니까 차이를 알겠는데 지퍼 퀄리티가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좀 열고 닫을 때 한 번씩 걸려요, 잘. 그 부분에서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코스 미니 사이즈 가격이 원래 79,000원이었는데 89,000원으로 올랐더라고요. 슈펜 미니 사이즈는 정가가 39,900원이거든요. 그리고 슈펜은 항상 정가보다 거의 더 싸게 판매하기 때문에 저 이거 타임 세일로 진짜 싸게 샀거든요. 13,000원? 그 정도에 사갖고 완전 득템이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이런 특이한 색 말고 블랙이랑 아이보리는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코스가 가격이 오르기도 했고 블랙이랑 아이보리는 예전보다 구하기는 쉬워졌어도 유행한 지 좀 됐는데 굳이 이 가격 주고 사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슈펜으로 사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약간 작긴 한데 모양은 거의 비슷하고 가격 대비 너무 좋아갖고 이거는 그냥 슈펜으로 사서 편하게 들고 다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신저 사이즈고요. 지난번에는 팝업 버전만 비교해봤었는데요. 이번에 이 새로 나온 메신저가 사이즈가 커져갖고 이걸로 다시 한번 비교해보려고 하거든요. 이 아이보리가 팝업 버전 메신저고요. 핑크가 새로 나온 메신저고요. 이렇게 딱 봐도 사이즈 차이가 보이죠? 그래서 지난번에 코스랑 슈펜 메신저 비교했을 때 슈펜이 조금 더 컸었는데 이번에 나온 사이즈 보니까 거의 비슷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슈펜은 코스에 비해서 밑단이 좀 각진 느낌이에요. 이 밑단 모양 차이 때문에 코스가 조금 더 예뻐 보이긴 하거든요. 이 베이지는 제가 코스 걸로 오버사이즈 베이지가 있는데 오버사이즈가 너무 크고 또 뭘 넣으면은 많이 처져갖고 생각보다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베이지 색깔도 예쁘고 활용도도 높아서 이 메신저 사이즈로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슈펜 걸로 한번 사봤고요. 제 생각이긴 한데 이 퀼팅 모양은 슈펜 구름백 중에 제일 쪼글쪼글하고 예쁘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코스 메신저는 정가가 105,000원이고요. 슈펜은 49,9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거의 2배 정도 차이 나고요. 마찬가지로 메신저는 resell가 붙으면 조금 더 줘야 되고 슈펜은 할인가로도 살 수 있어서 가격 차이는 더 날 것 같고요. 모양이 살짝 다르기는 한데 이것도 또 가격 차이 생각하고 편하게 들 거면은 슈펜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두 개 비교해보면은 퀼팅 사이즈가 코스가 조금 더 큰 편이고요. 길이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슈펜이 약간 이 정도 더 길거든요. 그리고 이 끈 두께는 거의 비슷하고요. 슈펜이 이렇게 크기가 조금 더 커서 가로 길이가 약간 더 길어요. 지퍼 여는 부분도 조금 더 길고요. 지퍼 모양은 원단 색에 맞춰져 있고 코스 지퍼 크기가 좀 길거든요. 그리고 코스는 지퍼가 이렇게 끝에 마감 부분이 있는데 슈펜은 없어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 디테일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은 코스는 이렇게 로고 택이 있고 지퍼 주머니가 있고요. 슈펜은 로고 택은 없고 이 지퍼 색이 그냥 은색이거든요. 코스는 밖에 지퍼처럼 같은 색으로 맞춰져 있는데 이거는 그냥 실버 기본 지퍼로 되어 있고 두 개 비교하면 약간 모양이나 디테일 차이가 있긴 한데 가격이 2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편하게 드실 분들은 슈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코스가 정가로 따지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우선 구하기가 어렵고 구할 수 있어도 resell가가 많이 붙어갖고 가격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구하기 쉽고 가격도 합리적인 거 찾으시면 슈펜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이 구름백 시리즈 마지막으로 코스 가방 가지고 있는 거 한번 다 정리해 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이 가방을 정말 만족하면서 잘 갖고 다녔고 지금도 잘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따로 영상을 찍어놓지 않아갖고 한번 정리할 겸 찍어 놓으려고 하니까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